내가 오늘 너무 해보고 싶은 게 있어. 황태구이. 이게 처음에 명태로 시작하네?
생물로 얼리지 않고 생물로 먹으면 생태.
생태.
얼리면 동태.
동태.
말리면 북어.
말리면 북어.
노랗게 말리면 황태.
노랗게 말리면 황태.
검게 말리면 먹태.
검게 말리면 먹태.
먹태.
그걸 몰랐던 여태. 어? 결국은 한 마리잖아, 그죠?
아, 그놈이 그놈.
그러면 그치. 나는 가장 궁금한 게 북어구이, 황태구이 구분할 수 있냐 이거 눈 감고 김준현 씨.
못해요. 왜 그래 나한테.
어렵지?
식감 다르지 않을까요?
야, 재밌네요.
황태랑 북어랑 차이가 많이 있나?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직접 한번 북어구이와 황태구이 두 개를 살짝 냅둬가지고.
하나 뭐야, 뭐 하나는 북어인가 봐.
저는 압니다.
나 딱 보면 알겠다.
나도 보니까 알겠는데?
그래요? 저 뭐예요?
황태가 어디냐?
북어 찍어, 북어.
북어?
둘, 셋, 북어. 둘, 셋, 북어.
일단 너무 얇아.
맞아, 두께가 달라.
황태부터 먹어볼까요?
황태부터?
원래 맛을 좀 기억하고.
원래 맛을 뭘 기억을, 계속 몇 판을 먹었는데 뭘 기억을 해?
원래 맛을.
날카로워졌네, 신경 왜 이래?
이거 날카롭지 안 날카로워? 그러면 공복인데?
자, 그럼 요거 황태.
자, 황태부터. 우리가 황태라고 생각하는 것부터.
식감 차이가 날 것 같아.
아, 빈틈이 없어요.
맞아.
살에. 촘촘하게 아주.
뭔가 이렇게 뭘 이렇게 빨아들였다는 느낌이 있네.
폭신폭신하고 두툼하고.
자, 북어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북어로 추정되는 것. 요쪽 거는 좀 그렇긴 하네.
북어가 더 맛있는 거 아니야?
북어. 요쪽 거는 좀 그렇긴 하네.
북어가 더 맛있는 거 아니야?
북어.
이것도 폭신폭신해.
어?
어?
난 여기 황태.
아, 바뀌었네요.
네.
오, 반전이 있네.
맛이 더 진했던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먹어본 문세윤 씨는?
잠깐만요.
그림은 얘가 그렸네.
집에 안 가냐?
아니, 처음 우리가 먹었을 때 이거 되게 맛이 진하다 그랬잖아.
이것이 황태인 것에 내 자존심과 내 무릎을 걸지.
아, 이 황태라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이 황태가 아니고 바뀌어 있다고?
아, 그래.
그리고 이게 아까보다 되게 뻑뻑한 느낌이에요.
그치? 응.
이게?
전 이게 황태예요.
김민경 황태, 문세윤 이거 황태, 형은 이게 황태.
그대로.
형은 그냥 골라. 안 먹어봤지만.
일 키우면 귀찮으니까 이거 하자.
나한테 이거 하면 어때?
이거.
아니야, 형도 골라. 재미를 위해서.
눌러나 봅시다.
그래 뭐.
그래요. 아까도 만져봤으니까.
아니면 이만큼씩 줄까요, 이만큼씩?
아니야, 안 돼, 안 돼.
그렇게 되면은 양념반밖에 안 나.
안 돼. 땀 흘려, 안 돼.
아하.
어허.
알았대.
저도 정했습니다.
뭐예요?
황태입니다.
아.
처음에 다 같이 이게 북어라 그랬잖아.
생긴 것만 봤을 때.
그치.
자,
그림만 봤을 때.
어떻게 하실래요?
나는 그대로야.
오케이. 자, 세 방 때릴 수 있겠구만.
맛방 매치는 나랑 민상형으로 갈게, 그러면.
아, 그래?
주고받기로?
나 속초에서 진짜 그러고 나고 어? 13세 이전의 기억이 다 없어졌어, 형한테 맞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내 소중한 추억이 사진으로만 남았다고.
제대로 때리지도 못했는데.
그래, 그러면 강원도 게임은 이거지.
알아?
이걸로 해, 그러면.
얘 우리는 이걸로 가야지.
접시 밑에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게 북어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황태면 이게 안 붙어 있는 거잖아요.
스티커가 북어입니다.
네.
스티커가 붙어 있으면 지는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셋.
오, 야, 유민상.
띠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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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오. 속초의 복수다.
언제? 얘가 갑자기 왜 이렇게 얇아졌어요? 아까 뚱뚱했는데?
작은 걸로 한다죠.
아니, 젓가락으로 눌러보니까 그게
작은 걸로. 예.
느낌이 다르죠.
있더만. 황태만 해.
강원도는 역시 이어집니다. 예, 강원도 왔을 때는
네, 아, 역시 강원도에
강원도
부탁 하나 합시다.
아시오. 마지막 얘기를 하시오.
코는 건들지 말아주시오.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들어주시오, 이렇게.
알겠습니다.
코는 들어주시오.
목에 힘 주시면 안 돼요.
강원도 매치 2대 1입니다, 오늘. 황태랑 북어는 구분해야지! 자! 황태랑 북어는 구분해야지! 자! 자!
들어간다!
걸려 딱밤 들어가다! 딱밤 들어가다! 민상이 뭐 슬픈 일 있어?
20살 때 이전 기억이 안 나.